노후의 안목을 넓혀주는 세상 이야기. 오늘은 전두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 내용은 팟빵이나 유튜브에서 이이제이 방송 전두환 특집에서 발췌했습니다. 이 방송에서는 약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언급을 하는데요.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면 이 방송을 청취하시면 되겠습니다. 전두환은 천구백삼십일 년 일월 십팔일에 태어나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사망함으로써 향년 구십 세를 기록했죠. 그러나 실제 나이는 호적보다 이 년이 빠르대요. 그래서 구십이 세까지 산 셈이죠. 뭐 뇌물수수, 국가 반란 혐의, 또 뭐 추징금 문제, 또 뭐 오일팔 발포 명령 문제, 그리고 뭐 가장 최근에는 고 조비오 신부의 사자 명예훼손 재판 중에 이미 앓고 있던 악성 혈액암 그 병 투병 중에 화장실에서 사망했다고 그래요. 그 노태우가 죽은 지 한 달 정도 되죠. 뭐 헌정사상 가장 비민주적인 대통령이다 이런 평가를 받기도 하고, 역사학자들은 이제 왕조 시대의 폭군 영산군과 대비되는 공화제 대통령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해요. 여기서는 전두환에 관한 세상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내용을 위주로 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그 전두환 하면 이제 대구공고 출신으로 알려져 있잖아요. 그 대구공고 뭐 후배들이 설날 때 되면은 뭐 전두환을 모셔놓고 뭐 세배도 올리고 그랬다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? 그랬다는 사람들을 제가 제주도 그 저 조랑말 공원에서 만났어. 말 타러 왔는데, 그래도 제주도로 이주할 정도 되면 저 개인 성향은 좀 진보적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야, 너들 이거 뭐 전두환한테 세배 올리고 그거 쪽팔리지 않나 이랬더니 뭐 쭈글쭈글쭈글 하면서 뭐, 뭐 대통령 지냈고 뭐 선배고 어쩌고 이렇게 막 변명을 하더라고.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진보 성향이라도 무리에 갇히면 수구가 되어버리는 거야.
<laughs> 그리고 이천칠 년쯤 될 때인데 제가 서울서 말버스 할 때 그때 선배 주임이 자기는 뭐 전두환을 존경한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야, 내 박정희 존경하는 건 내 이해하겠다. 그런데 전두환을 존경한다는 거는 납득도 안 되고 이해도 안 된다 그랬더니 얼굴이 시뻘개지더라고. 그 뭐 좋아한다는 게 뭐 어쩌고저쩌고 변명을 하더라고. 하는데 유시민 작가가 그랬어요. 우리나라 국민 중에 삼분의 일은 에, 나라를 팔아먹어도 그쪽을 찍어줄 사람이다. 이러는데 내가 보기에는 삼분의 일이 아니고 한 사십 퍼센트 됩니다. 사십 퍼센트 넘습니다. <laughs> 유시민 작가야 지식인 층이니까 그쪽에서 보면은 삼분의 일로 보이지만은 나는 바닥 인생만 살아봐가지고 이 바닥에서 보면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. <laughs> 그런데 이제 예전에는 이 극우들이 자기들을 내세우는 것을 이렇게 좀 이렇게 창피하게 생각하고 좀 부끄럽게 생각하고 이랬거든요. 근데 요즘에 와서는 굉장히 당당해졌어요. 뭐 이렇게 이 논리도 나름대로 논리도 세우고 또 산술적인 수치도 제시하고 또 다양한 사례도 들고 이래요. 그게 저는 이제 그거 유튜브 영향으로 보는데 그 마치 그 사이비 종교의 강신도들이 몰려다니는 듯한 그런 것이 좀 염려되기도 하고, 또 우리가 해방 이후에 좌우 이념 대비 얼마나 심각했습니까? 거기에서 양쪽 다 희생도 많았고 그런 것이 또다시 와서야 되겠는가 이런 생각입니다. 그 괴벨스 있지 않습니까? 나치 독일의 선전장관 괴벨스요. 이 대중은 계속적으로 거짓말을 주입하면은 거짓말을 참말로 믿게 된다는 괴벨스. 그 이 나치 독일 이전에 독일의 바이마르 공화국이라고 어, 세계적으로 보나 독일 역사적으로 보나 가장 민주적인 공화국이었거든요. 그러나 이 바이마르 공화국 다음 정권인 나치 독일이 세계대전을 일으킨 전범 국가가 되는 것이죠.
이 전두환은 십남매 중에 넷째라고 그래요. 전두환의 아버지는 한의원을 했었는데, 뭐 당시에는 뭐 의사 면허증이 있고 이런 것이 아니고, 그럼 그냥 그 야매라고 그러죠. 예, 배워가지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, 이 전두환의 아버지도 이 보스 기질이 강하대요. 그래 의리도 막 넘치고, 그러다 보니까 뭐 남 보증을 서가지고 집안이 망하기도 했다고 그래요. 이 전두환이가 이 자라던 동네에 이병철이의 삼성, 삼성의 모태인 삼성상회가 있었는데, 아, 거기서 이제 형편이 어려운 전두환이가 일을 하면서 이병철이의 장남 임행이와도 친분을 맺게 되었대요. 그리고 이제 이 같은 동네에 나중에 그 오공의 핵심 인물인 정호영, 김윤환, 김복동 이런 사람들이 같이 살았다고 그래요. 이 전두환이는 이제 대구공고에서 육사로 진학을 했는데, 뭐 가난하기도 했기 때문이지만은 그 욕망도 있었다고 그래요. 그 육사에 진학한 전두환이가 이 사교성이 참 좋았다 그래요. 사람을 잘 사귀고 또 이제 동기나 후배들을 이렇게 잘 다스리고 뭐 그런 게 있었대요. 그런데 일 학년 때부터 그 육사 참모장이었던 이규동이의 집에 들락날락 했었는데, 당시에 그 이규동이의 딸 중학생이었던 이순자와 눈이 맞은 거죠. 이순자는 나중에 이화대학교 의예과로 진학해서 장차 여의사가 될 판인데, 이 전두환이하고 결혼하는 바람에 중퇴를 하게 되었대요. 그때 이제 이화여대는 결혼하면은 이, 이 퇴학 조치 당하는 그런 학풍이 있었다고 합니다. 이 장인이 된 이규동이가 전두환을 적극적으로 밀어줬대요. 그 군의 사조직인 하나회도 이 원래는 이 이규동이의 구상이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자기가 못하니까는 사위를 통해서 자기의 야심을 이룩한 것이죠. 그래서 이교동이가 전두환이 보고 월급 타면 다 써라. 응? 그 이제 생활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는 이래가지고 이제 전두환이가 그때부터 보스 기질을 키워간 것이죠. 그래서 이제 동기와 후배들한테도 인기가 참 좋았다 그래요. 그러다가 육십일 년 이제 박정희가 오일육 쿠데타를 일으키자 그때 이제 전두환이는 서울대 군사교관이었는데 육사로 쫓아갔다는 거예요. 육사로 쫓아가가지고 생도를 동원해서 생도를, 육사 생도를 동원해서 그 오일육 혁명 지지하는 가두행진을 벌인 거죠. 이때부터 이제 박정희가 전두환이를 아주 신임하게 되는 거죠. 그 나중에는 박정희의 양아들이 전두환이다 이런 소리까지 들리게 되는 거죠. 그 장교들이 별을 달 때 청와대 가서 대통령한테 이제 인사하는데 그때 이제 그 긴 칼, 군도라 그러죠. 그거를 하사하는 그 전통이 있는데 이 전두환이가 별 달 때 박정희가 그때 처음으로 그 군도를 전두환이한테 하사를 했대요. 그리고 이제 박정희는 따로 전두환이한테 자동차도 선물을 했다고 하는구만요. 그 이런 소문이 이제 무성하니까는 뭐 무성하니까는 이런 일도 있었대요. 전두환이, 전두환이가 일 사단장일 때 전두환이 차가 이제 찝차가 지나가면 그 지역에 국회의원이 지나가다가 차에서 얼른 내려가지고 인사를 뭐 구십 도로 하고 뭐 이랬다는 일화도 있어요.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 때는 전두환은 당시 보안사령관이었죠. 그 계엄하에 모든 정보를 장악한 막강한 힘을 보입니다. 그 십일육이 발발하고 일주일 후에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이 한국의 실세는 전두환이다 이렇게 어, 보도할 정도였다고 해요. 그래 이제 전두환이가 그 십일육 수사를 하면서 청와대에서 이제 박정희의 사금고를 열었는데 그 금고 안에 구억 원이 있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구억 원, 구억 원 중에 육억 원을 이제 박근혜한테 생활비로 쓰라고 주고, 근데 이때 육억 원, 이때 육억 원은 은마 아파트 백삼십 채에 달하는 금액이래요. <laughs> 그리고 이억 원은 자기가 수사비로 챙기고 나머지 일억 원을 계엄사령관인 정승화한테 갖다 준 거예요. 그러니까 정성, 그러니까 정승화가 보기에는 이 전두환이가 위험한 거야. 그래서 이제 국방장관인 노재현과 의논을 하는 거예요. 전두환을 직위해제시키고 동해 경비사령관으로 보내자. 이런 이제 합의를 봤는데 이 정보를 전두환이가 입수한 것이죠. 이제 자기가 동해 경비사령관으로 좌천될 거란 걸 미리 아는 전두환이가 먼저 정승환을 칩니다. 이제 정승환은 십일육 때 현장에 있었다는 그 약점이 있죠. 그래서 자신은 당시 대통령이었던 최규하한테 가서 체포 재가를 얻으려고 들어가고 동시에 정승화 체포조를 참모총장 공관으로 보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공관에서 총격 사건이 벌어지는데 세 명이 죽고 숨, 세 명이 죽고 스무 명이 부상당합니다. 이것을 이제 수도경비사령관인 장태완 장군이 알아차려요. 알아차려서 이 전두환이를 진압을 해야겠다 해서 국방장관인 노재현을 찾는데, 아, 이 국방장관이 참모총장 공관에서 총소리가 나니까 겁이 나가지고 도망을 가버렸어. <laughs> 미 팔군으로 피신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장태완이가 국방장관을 찾는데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체포조는 정승환을 체포하고 전두환이는 그날 최규하한테 재가를 못 얻고 사후에 재가를 얻었대요. 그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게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인데, 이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을 성공함으로써 전두환은 대통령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여기서부터 뭐 전두환의 이야기 하자면은 뭐 끝도 없는데, 어, 전두환의 이야기를 끝내고 앞으로 은후새에서는 매주 수요일 날 업로드 하기로 하겠습니다.